파병된 북한군 사상자가 삼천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우리 국정원이 파악했습니다. 파병 대가를 얻기 위해 김정은 위원장이 상반기에 러시아를 방문할 가능성도.
경찰이 이 본부장에 대한 체포영장을 신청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경찰은 경호처 내 강경파로 분류되는 김성훈 경호처 차장에 대해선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신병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경찰은 경호처 직원들을 향한 메시지도 거듭 내놨습니다. 경찰은 이 차 체포영장 집행을 막으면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고 분산 후송해 조사하는 방안도 검토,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협조하는 경호처 직원은 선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경찰
가운데 여야는 외환 혐의 조항 등을 둘러싸고 공방을 벌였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국회를 찾아서 여야 합의 특검법을 마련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방준원 기자입니다.
민주당 등 여섯 개 야당이 발의한 내란 혐의 특검법이 국회 법사위 전체회의를 통과.
변론 기일을 열고 본격적인 심리에 나섭니다. 헌재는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과 관련해서도 오늘 오후 첫 변론 준비 기일을 열고 쟁점과 일정 조율에 나섰습니다. 정세
김경진 기자입니다.
외교장관 회담을 마치고 나란히 선 한일 외교수장. 양국 외교장관의 공동 기자회견은 지난 이천십.
당헌 당규를 어기면서까지 시도당 위원장들이.
이 위 애플의 점유율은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삼 위 중국의 샤오미는 이 년 연속으로 점유율이 일 퍼센트포인트씩 높아지며 지난해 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대전 지역에서 전월세 세입자 아흔 명을 상대로 보증금 수십억 원을 받아 가로챈 뒤 미국으로 도피한 사십 대 부부 피의자가 을 떠나 논란이 됐었는데요. 세금을 낭비하는 이런 외유성 출장은 그동안 꾸준히 지적됐던 고질적 문제죠. 정부가 사전 심사와 사후 관리를 강화하는 대책을 내놨습니다. 이수민 기자입니다.
지난달 구일 새벽 김해국제공항에 경남 의령군의회 의원들이 나타났습니다. 비상계엄 사태가 발생한 지 불과 엿새 만에 단체로 일본 출장에 나선 겁니다. 도시재생 사례 등을 알아본다는 출장 목적에도 불구하고 사박 오일 일정의 상당수는 오사카성 등 관광 일정이었습니다.
이건 해외 출장 목적이 있으신 거잖아요.
국민권익위원회가 최근 삼 년간 지방의원들의 해외 출장 실태를 조사한 결과에서도 항공권 위변조로 경비를 부풀린 경우가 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관광지 가이드 비용 등을 예산으로 지출한 사례도 서른세 건, 심지어 세금으로 술이나 화투, 숙취 해소제를 샀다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고질적 문제였던 외유성 출장을 막기 위해 정부가 사전사후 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기존에는 출장 계획서를 심사 삼 일 안에 홈페이지에 올리기만 하면 됐지만 앞으로는 출국 사십오 일 전에 게시하고 주민 의견을 받아야 합니다. 계획서 심사 시엔 방문 기관과 직원 명단, 비용까지 들여다보고 문제 발견 시 심사를 다시 받도록 했습니다.
감수하고 바닷물까지 퍼날라 불길을 잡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김귀수 기자입니다.
화마가 휩쓸고 간 자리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보금자리였던 곳은 검게 그을린 기둥만 남았습니다.
I want to collect uh, my dad's ashes, which we had to leave behind, as well as my grandma's ashes, which we also had to leave behind.
시뻘건 불길을 내뿜던 산은 이제 시커먼 재로 뒤덮였습니다. 가장 큰 산불인 해안의 팰리세이즈 산불 진압률은 십삼 퍼센트, 내륙 이튼 산불 진압률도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현재까지 백육십 제곱킬로미터가 불탔는데 이는 서울 면적의 사분의 일 이상입니다. 이제는 소방용수까지 바닥나 소방당국은 마지막 수단으로 바닷물까지 퍼나르고 있습니다. 바닷물은 토양을 오염시키고 소방장비를 부식시키지만 지금은 가릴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까지 최소 스물네 명이 숨졌고 주택도 만 이천 채 이상이 소실됐습니다. 경제적 손실액이 이백조 원 정도란 추산도 나옵니다. 여기에 현지 시각 화요일, 수요일에 최대 시속 백십 킬로미터가 넘는 돌풍이 예보돼 긴장을 키우고 있습니다.
Elevated critical fire weather conditions will continue.